ko.puzzle-sudoku.com에서 최고급 레벨로 문제를 뽑아왔습니다. 72회 문제 아이디가 1237만 6022번. <clears throat> 예, 9자 하나가 올라와서 이 자리에 9가 됩니다. 9자, 99, 9자였네요. 9자. 들어가서 9자, 9자, 9자에서 9자가 들어가고요. 9자, 9자, 9자. 여기 한 칸 남은데 여기서 혹시 4, 6, 2, 5, 4, 6, 2, 5가 다 들어있네요. <laughs> 7자가서 7자가 되고요. 7자. 여기 세 칸 남은 게 참. 3, 3자. 3, 4, 5, 6, 7, 8, 3, 7, 8. 3자, 3자, 3자. 7자, 7자, 7자에서 7자. 그리고 7자. 네, 7자. 4자, 4자에서, 4자, 4자니까 요자가 4가 되네요. 4자, 4자, 4자. 3자, 3자. 네, 3자입니다. 97이죠. 97이면 한 칸 남으면 8자입니다. 한 칸 남았죠? 네, 2자, 2자 안 보이네. 2자, 2자, 2자면 이 자리에 2자. 2자에서 2자가 되고요. 2자 두 개가 있네, 이렇게. 요 자리가 2자입니다. 2자, 2자, 2가 되고요. 4자, 네, 4자, 4자니까 요 자리가 4입니다. 나머지 세 칸이 1자, 1자 여기 있죠? 1자에서 이 자리가 1이 됩니다. 1자. 네, 1자에서 둘 중에 1입니다만 다시 1자 와서 둘 중에 1이기 때문에 1이 못 들어가서 1이 됐습니다. 두 칸 남은 게 1, 2, 3, 4, 5, 6자, 6자입니다. 7, 8자. 8자죠. 8자. 그 다음에 또 6, 6, 8이네. 6자, 6자 있습니다. 6자, 8자. 그 다음에 1자하고 2, 3, 4, 5자. 네, 2자, 5, 1자, 5자, 1, 5. <clears throat> 문제가 <clears throat> 쉬워 보입니다. 9자, 9자니까 9자 들어갑니다. 9자, 9자 여기 있죠? 이 자리가 9입니다. 그 다음에 네, 7자, 7자에 7자 여기 네, 똑같은 원리로 지금 9자가 됐습니다. 9자, 9자면 여기에 9가 들어갑니다. 9자 여기 있어서 9가 됐습니다. 6자를 내리고 했더니 둘 중에 6자가 되지요. 6자, 6, 6, 여기 6자, 여기도 세 칸 남은 게 1, 2, 3, 4, 5자, 8, 2, 5, 8. 2자, 2자에서 2자가 되고요. 1자가 1자, 1자가 2자, 2자에서 2자가 되죠. 3, 4, 5자, 그 다음에 6자, 6자가 둘 중에 하나, 6자가 네, 6자, 6자, 6자에서 6자가 되는 6자, 4자, 5자, 8자, 8자, 8자에서 8자입니다. 8자, 3자, 3, 3자, 3자, 3자 여기 있죠? 3자입니다. 다시 또 와서 이 자리가 3이 됩니다. 7자가 여기 있으니까 7자가 되고요. 8자, 네, 7, 7, 7자에서 이 자리가 7입니다. 8자가 네, 둘 중에 하나, 8자. <clears throat> 1자, 요새 칸에 1, 5, 7, 1, 1, 5, 1, 5, 7자, 1, 5, 7 들어갑니다. 1, 5, 7. 5자 여기 있으니까 네, 둘 중에 하나. 1자가 없죠? 1자가. 1자 둘 중에 하나. 1자, 2자, 6자, 8자. 8자가, 네, 8자가 있죠. 8자. 어? 여기 6자를 둘 중에 하나 6자인데 여기 6자로 써놨네요. 이 자리가 6이 됩니다. 6자. 왜 이게 둘 중에 하나 6이 돼버렸죠? 아, 6자, 6자에서 6이 됐네. 네, 6자입니다. 나머지 1, 1자, 5자. 그럼 여기는 1자, 5자면 1 가는 숫자가 뭡니까? 8자인가요? 아, 맞네. 8자. 네, 8자입니다. 8, 8이 됩니다. 8자. 8, 8에서 이 자리 8이 됩니다. 8이면, 예, 5자가 더 둘 중에 5가 되죠. 5자, 5자, 5자입니다. 네, 1자, 1자. 이것은 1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예, 1자. 그 다음에 두 칸 남은 게 1자, 5자죠. 네, 1호. 1자, 5자입니다. 1자, 5자. 1자, 5자. 네, 1자, 5자죠. 중복된 게. 8, 8, 8자. 8자가 이렇게 들어가고, 여기는 이렇게 되면 8자는 여기, 네. 둘 중에 하나 8자라고 생각됩니다.
여기 보면 일자, 2자, 2자에서 네, 2자가 둘 중 하나네요. 2자, 3자니까 네, 3, 3자 있고 4, 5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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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5자, 5자 셋 중에 하나, 6, 7, 8자, 8, 8자, 8자, 네, 8자 둘 중에 하나, 9자, 9자에서 9가 되고요. 9자, 2자, 8자, 8자 둘 중에 하나, 5자만 지금 셋 중에 하나죠. 지금 5자가. 일자가 네, 둘 중에 1, 2, 3, 4, 5자, 5자가 5자 있고 5자는 또 셋 중에 하나, 6, 7자, 네, 7자, 네, 7자가 둘 중에 하나, 9자, 9자가, 네, 9자가 둘 중에 하나 또. 자, 여기서 <clears throat> 모양이 네, 5자가 둘 중에 하나죠. 5자, 6자, 7자 이런 게 보통은 이렇게 예, 해서 일자가 들어가지고 한 칸당 숫자 두 개씩 뜨면은 딱 맞는데, 여기가 일자라고 하는 경우에 짝짝 가서 1이 됩니다. 일자가 되고 여기 일자 1이 되죠. 예. 일자면 여기 1이 됩니다. 1, 일자, 일자, 1.
다시 또 내려오면은, 예, 이 자리에 1이 되죠. 예, 1자에서 1이 되고요. 5자, 5자, 8자가 됩니다. 8자. 18이었네. 참. 18, 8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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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자. 예. 8자가 둘 중에 하나로 돼요. 네, 8자, 8자면, 예, 8자. 네, 여기가 1자, 1자면은 7자, 5자, 6자가 되죠. 네, 여기 6자가 되고요. 6자 있으니까 6자, 2자, 2자가 되고, 2자가 다시 또 올라가면은 2자, 이런 8자니까 28에서 5자가 되고요. 5자, 5자가 내려와서 5자. 아, 저, 여기 5자가 어디 있었죠? 이 자리에 5였죠? 네, 5자, 5자, 5자에서 이 자리에 5가 되네요. 5자, 9자, 9자, 7자, 7자. 그리고 7 맞나요? 이 자리에 7? 여기서 일자 해가지고 일자, 아, 7자 맞네요. 네, 이거 에러 좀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7자, 5자, 6자. 네, 이렇게 여기를 지금 둘 중에 하나 1자고 놓은 것이 그렇게 놓기만 하는 순간에 문제가 다 풀립니다. 네, 여기다 둘 중에 하나 1이라고만 놓으면은 5자가 됐죠. 이 자리에 8자, 5자, 5자, 네, 5자가 되면은 5자, 그래서 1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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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자, 예, 5자, 6자, 7자, 1자, 1자가 되면은 8자, 5자, 8자, 5자, 1자, 5자, 8자, 네, 8, 아, 8자죠. 깜짝 놀랐습니다. 눈 줄 알고. 5자, 5자, 1자, 1자, 5자면은, 네, 5자, 어? 아, 참, 8자죠, 참, 어? 1자, 5자, 5자, 1자, 맞죠? 1자, 자리. 1자, 일자, 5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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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자, 7, 7자. 헷갈립니다. 지금 7자가 되면 7자, 9자, 9자, 9자네 이제 9자, 9자, 9자. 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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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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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자, 7자, 8자, 8자, 1자, 8, 5자면은 이 자리가, 아, 참, <clears throat> 네, 8자, 5자가 되네. 5자, 5자, 8자, 1자, 2, 4, 4자, 4자가 되고 2자가 되고요. 2자, 여기다, 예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1, 1자라고 정탁한 3, 2, 3, 4, 5자가, 네, 둘 중에 하나 5자죠. 5자, 6자, 7자. 여기다 1자라고 집어넣게, 네, 넣고서 돌려보겠습니다. 가능성이 다 높죠. 1자입니다. 네, 출발점 1자, 1자, 1자에서, 네, 1자, 다시 1자, 1자, 네, 1자에서 1자가 되고요. 8자 있으면 8자가 되고, 5자입니다. 5자 가서 5자가 되고, 네, 1자, 이제 5자였죠. 5자, 6자, 네, 그 다음에 1자, 1자, 1, 7, 1자, 6자, 3, 1자, 7자, 7자, 9자, 9, 9, 9. 이제 9가 되네요. 아까 머릿속에 할 때는 여기가 9였던 것 같은데, 에러가 나는 것 같습니다. 아까 머릿속에는, 제 머릿속에는 9자 여기 있던 것 같은데, 9자가 일리 와버렸습니다. 지금 이렇게 돌아가니까 9자가 일리 내려오네요. 아까 이렇게 돌아갈 때는 9자가 일리 갔던 것 같은데, 6자에서 6자가 되고요. 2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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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자에서 2자가 되고, 그 다음에 8자죠. 한 칸 남은 거 8자, 8자에서 8자, 5자, 5자, 5자가 됩니다. 5자, 한 칸 남은 게 8자, 8자, 8, 8, 8, 에러 안 나네. 어? 끝났네요. 끝났네. 끝났습니다. 아니, 한 칸 남았는데 1, 2, 3, 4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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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, 4, 에러가 안 난 것 같습니다. 그냥 끝나버렸네요. 제 머릿속을 더니 여기가 구자였던 데 같은데 머리만 가지고는 믿을 수가 없죠. 예, 돌려봐야 됩니다. 에러가 안 난 것 같다고 좀 보여지는데, 예, 이렇게 이 정보 가지고 시작해서 돌렸습니다. 예, 5자, 5자 둘 중에 하나, 6자, 7자 이런 경우에 여기를 보통의 경우 둘 중에 하나 1이다 라고 보고서 돌렸습니다. 일단 이렇게 에러가 안 나고 끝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